안녕하십니까. 더 두류먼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이 쇼를 계획한 계명대학교 생태조경학과 1학년 7조 정지윤, 정유정, 조정민, 조승연입니다. 저는 쇼의 초반부 진행을 맡게 된 정지윤이고 후반부에 진행을 하게 될 MC는 정유정 학생입니다. 두류공원은 대구의 대표 근린공원 중 하나인데요. 많은 시민을 끌어모으는 두류공원의 비결에 대해서 궁금하시진 않으신가요? 그래서 오늘 더 두류먼쇼에서는 나만 몰랐었던 두류공원의 이야기에 대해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쇼는 첫 번째로 두류공원의 소개, 두 번째로 나무 이야기, 세 번째로 우리가 바라본 두류공원, 마지막으로 두류공원의 이색 즐길거리, 이 순서대로 차근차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좀 더 깊은 내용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두류공원에 대해서 알아야겠지요? 첫 번째 이야기, 두류공원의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두류공원이 어디 위치하고 있는지 아시나요? 두류공원은 달서구 공원순환로 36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두류공원은 1965년 2월에 공원으로 지정되었고 본격적인 개발을 통해 1977년에 조성되었습니다. 두류공원은 두류산과 금봉산을 중심으로 형성되어 있는데 두류산은 산이 둥글게 펼쳐져 있다는 뜻의 두리산에서 주산, 두륜봉을 걸쳐 현재의 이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해발 135m의 야산을 개발해 공원으로 만들었으며 60만 평의 25만 그루의 녹지를 형성해 대구의 허파라는 자랑스러운 별명도 붙여졌답니다. 뿐만 아니라 문화, 교양, 체육시설 등의 시설을 갖추고 있어 공원 안에서 다양한 여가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류공원은 남녀에 상관없이 연령에 관계없이 다양한 시민들이 이곳을 찾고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두류공원에 방문해서 직접 취재한 인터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질문 드릴게요. 혹시 이 두류공원에 그 휴식을 취한다던가 뭐 이용시설을 사용을 한다던가 운동을 하러 온다던가 이렇게 목적에 관해서 물어볼 건데요. 두류공원에 어떤 목적으로 오신지 먼저 학생부터.
그냥 얘랑 놀러 왔어.
아, 놀러 왔어요? 학생도
저도 언니랑 놀러 왔어요.
아, 놀러 왔어요. 그러면 그 두류공원에서 주로 어떤 곳에 자주 머무르는지 물어볼 수 있을까요?
어,
그 야외 음악당이라든지 여기 인라인 스케이트장이라든지 이렇게.
이쪽에서
이쪽에서 자전거 많이.
아, 여기에서 자전거를 많이 타요. 그러면 혹시 많은 공원 중에 왜 하필 두류공원에 오셨는지 물어보실 수 있을까요?
제일 집 가까워가지고.
아, 가까워요? 친구도요?
아니
아, 친구는 그럼 왜 하필 여기 오신 거예요?
저쪽에 사람이 많고 이쪽엔 사람이 그렇게 없으니까 두류공원 자주 와요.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첫 번째 질문 드릴게요. 혹시 두류공원에 휴식을 취한다던가, 운동을 한다던가, 시설을 이용한다던가 여러 가지 목적이 있잖아요. 공원에 어떠한 목적으로 오시는지.
뭐 바람이 있어가 시원하고 저 못에 들어오고 온 거 한 바퀴 돌고 운동하고.
네. 아, 그러려고 오셨어요.
예, 예.
그리고 두 번째 질문 드릴게요. 그러면 특별히 두류공원에 오시는 이유를 혹시 알 수 있을까요?
속이 시원하지 뭐.
아, 속이 시원해.
여가 뭐 속 시원해.
운동한다고 온다.
아, 그러세요.
난 다리를 다쳐갖고.
아, 진짜요? 그러면 그 두류공원이 넓잖아요. 그러면 주로 어떤 장소에 머무르는지.
여기는 오늘 처음 왔고 저 두류산공원 못 아십니까?
네. 아, 네네. 성당무.
예, 성당모 고 돌아요.
아, 거기 돌아요.
예. 이건 오늘 처음 왔어요.
한 개만 더. 아, 진짜요? 그러면 일주일에 두류공원 몇 번 정도 오세요?
일주일에 두 번씩은 논다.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예.
네, 인터뷰 재미있게 보셨나요? 이렇게 두류공원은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모두가 찾아오는 장소랍니다. 다음은 65만 그루나 심어져 있는 자랑스러운 두류공원의 수목에 대해서 소개할 텐데요. 두류공원의 부지가 너무 넓어서 저희는 인물동산을 중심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나무 이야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두류공원의 숲 해설 프로그램을 통해 숲 해설가님과 인물동산을 탐사하였습니다. 이 숲 해설 프로그램은 뒤에서 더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고 저희는 좀 더 본격적인 나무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인물동산에서 정말 다양한 나무를 보았는데요. 이 나무들은 저희가 직접 관찰하고 찍은 사진들입니다. 저희는 이 중에서도 성상별로 조경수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자, 첫 번째 나무, 감나무입니다. 감나무는 낙엽 교목으로 키가 6m에서 14m 정도 되며 사진을 보시는 것과 같이 감나무의 줄기에는 겉껍질이 비늘 모양으로 갈라져 있습니다. 잎을 보시면 어긋나 있으며 타원형의 달걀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퀴즈! 감나무에서 열리는 감을 먹고 감씨를 심으면 무슨 나무가 올라올까요? 아마 모두 감씨를 심었으니 감나무가 열리겠지 하고 생각하시겠지만 오답입니다. 정답은 바로 고염나무입니다. 감씨를 심어 3, 4년 정도 자란 고염나무를 꽃꽂이하여 이를 감나무와 함께 접붙이기를 하면 그 나무가 자라 감이 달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감은 달리지만 씨의 유전자는 고염나무이니까 다시 이 감씨를 심으면 고염나무가 자란다고 합니다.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저희는 이 이야기를 듣고 정말 놀랐답니다. 두 번째 나무, 미스킴 라일락입니다. 미스킴 라일락은 수수꽃다리 속에 속하는 식물입니다. 이 미스킴 라일락은 다른 라일락들과 달리 우리에게 조금 특별한데요. 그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일락 중에 털개회나무라는 나무가 있는데 이 나무는 우리나라에서 자라는 수종입니다. 1947년도에 미군이 이 나무가 너무 아름다워 이 나무를 가지고 미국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미국에서는 이 나무를 종자개량하게 되는데 종자개량된 나무가 바로 이 미스킴 라일락입니다. 미스킴 라일락이라고 붙여진 데도 특별한 일화가 있습니다. 미국에서 개량 연구를 할 때 김씨의 성을 가진 한국인 여성이 많은 도움을 주어 감사의 의미로 붙여졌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나라와 연관이 있는 미스킴 라일락은 키가 작아 울타리로 많이 심을 수 있고 향기도 오래 나서 현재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 미스킴 라일락을 심는데 그 과정에서 미국에 엄청난 로열티를 주어야 한다는 안타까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더 이상의 미스킴 라일락 같은 나무가 나오지 않도록 모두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다음은 세 번째 나무 반송입니다. 반송은 상록 침엽수입니다. 올해 이 방송에서는 암꽃이 하나도 안 피었다고 합니다. 사진에 보이는 꽃은 모두 수꽃이 피었던 자리입니다. 수꽃은 송화가루라고 불리는데 저희가 직접 만져보니 우수수 다 쉽게 떨어졌습니다. 이 송화가루가 다 날아가면 그 자리에 가지가 다시 난다고 합니다. 숲 해설가님께서는 반송을 관찰하는 저희에게 소나무는 우리보다 더욱 똑똑한 나무라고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암꽃과 수꽃에 있습니다. 소나무의 암꽃과 수꽃은 따로 피어나며 그 시기를 자기가 조절할 수 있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조절하는 걸까요? 그건 바로 소나무는 같은 소나무의 암꽃과 수꽃이 수정하여 열성 유전자를 만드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수꽃이 먼저 피어나 다 날아가면 그 뒤에 암꽃이 피어난다고 합니다. 또한 다른 나무에서 날아와야지 수정이 된다고 합니다. 정말 똑똑한 나무지요. 다음은 조경수로서 많이 쓰이는 수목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춘화입니다. 봄을 맞이하는 꽃의 의미를 가진 영춘화는 보통 1월 말에 노란색 꽃을 피운다고 합니다. 영춘화는 주로 경계선에 심거나 정원의 관상수로 많이 쓰입니다. 두 번째로 맥문동입니다. 맥문동은 백합과의 여러 해 살이풀로 산지의 나무 그늘에서 자생하는 식물입니다. 맥문동은 경사진 면지나 나무 밑에 잘 심어 경계로 심기 좋으며 지피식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피라칸다입니다. 중국 원산인 피라칸다는 흰 꽃과 붉은 열매가 아름다워 정원수로 많이 심으며 가시가 있어 울타리용으로도 사용됩니다. 피라칸다는 열매로 유명한데 가을철과 겨울철에 탐스러운 붉은 열매가 많이 달려서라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세 번째 이야기, 우리가 바라본 두류공원입니다. 이 순서에서는 저희가 조경학과 학생으로서 두류공원을 바라본 시각에 대해 말씀드릴 것입니다. 비록 아직 1학년이라서 미숙하겠지만 열심히 준비해 보았습니다. 다음 사진은 여울길 산책로입니다. 두류공원은 인근의 주민들이 운동하러 많이 오는 곳입니다. 이곳은 공원 안에 있는 산의 둘레를 지나가는 산책로로 많은 분들이 이곳을 방문한다고 합니다.
이곳에서는 사람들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나의 도로를 색깔로 구분한 것이 특징입니다. 빨간색은 인도로 사람들이 이용하는 도로이고 회색은 자전거 전용 도로로 자전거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사용하는 도로입니다. 이렇게 하나의 도로를 두 가지 색으로 구분하여 이용의 편리성을 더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또 다른 특징이 하나 더 있는데요. 과연 무엇일까요? 힌트를 드리자면 이곳이 여울길 산책로라고 불리는 것과 연관이 있습니다. 정답은 바로 이 물길입니다. 산책로 가에 물길을 설치하여 무더운 여름날 좀 더 시원함을 느낄 수 있도록 했습니다. 더불어 귀에 흐르는 물소리를 들으면 더 즐겁게 운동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쉽게도 아직은 물길이 흐르지 않지만 무더운 여름이 되면 아마 시원한 물이 흐르는 여울길을 볼 수 있을 듯 합니다. 다음은 장소가 아닌 시설물에 대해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공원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발견한 두류공원만의 특색 있는 시설물에 대해 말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전통 기와집 벽인데요. 이 전통 기와집 벽은 유동인구가 많은 큰 이동 통로와 작은 산책길을 구분하기 위해서 설치되었습니다. 기존의 밋밋한 콘크리트 벽을 사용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멋이 느껴지는 기와집으로 대체한 것이 인상 깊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우리나라의 전통이 가미된 특색 있는 조경 설치물들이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두류공원 내의 공중화장실입니다. 갑자기 공중화장실이 나와서 놀라셨나요? 두류공원의 화장실은 다른 공원과는 조금 다른데요. 바로 벽면 녹화가 사용되었다는 점입니다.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서 이런 벽면 녹화를 발견할 수 있어서 놀랐습니다. 이렇게 공중화장실에 벽면 녹화가 사용된 것을 보니 미용적인 부분에서도 아름다웠지만 두류공원이 더욱 자연 친화적인 공원으로 느껴졌습니다. 벌써 마지막 이야기에 다다랐습니다. 지금까지 재미있으셨나요? 마지막에서는 두류공원에서만 즐길 수 있는 이색 즐길거리에 대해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마지막 이야기 두류공원의 이색 즐길거리 시작합니다. 먼저 유채꽃밭입니다. 이곳은 현재 새롭게 사진 촬영지로 각광받고 있는 곳이지요. 이곳은 대구시가 두류공원 내의 무단 경작지로 방치되던 수경지를 축구장 2개 크기의 유채꽃밭으로 탈바꿈한 곳입니다. 많은 시민들이 이곳에서 꽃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기도 하고 나무 그늘 아래에서 피크닉을 즐기기도 합니다. 이곳에서 저희는 노란 꽃들도 좋지만 꽃밭의 버드나무들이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유채꽃밭이 성당못 옆에 위치해 있어 물을 좋아하는 버드나무들이 더 잘 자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버드나무의 잎이 늘어져 있어 유채꽃과 함께 더 아름다운 풍경을 연출해주고 있었습니다. 아쉽게도 현재 유채꽃밭에는 꽃이 다 져버리고 없습니다. 하지만 아직 실망하기에는 이릅니다. 꽃이 지고 나면 코스모스를 파종하여 다가오는 가을에 유채꽃만큼이나 아름다운 코스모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아직 유채꽃밭에 가보지 못한 분들은 서서히 다가오는 올해의 코스모스 밭을 보러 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앞서 먼저 말했던 숲 해설 프로그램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두류공원 내의 수목에 대해 알아보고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저희도 이 숲 해설 프로그램을 직접 체험해 보았습니다. 숲 해설가님을 통해 수목에 대해 공부하면서 수목에 얽힌 재미있는 일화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직접 현장에서 나무를 보고 만지면서 나무에 대해 알아가 보니 교수님께서 왜 그렇게 현장의 중요성을 강조하셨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수목에 대한 설명뿐만 아니라 수목을 색다른 시선으로 볼 수 있는 기회도 가졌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바로 뱀을 시선으로 본다고 해서 뱀눈거울이라고 불리는 거울입니다. 뱀눈거울을 통해 평소에 보던 시선이 아닌 새로운 시선으로 수목을 바라볼 수 있었고 수목을 단순하게만 바라보았던 저희에게 좋은 경험이 되었습니다. 숲 해설 프로그램은 전화로 예약만 한다면 언제나 체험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두류공원의 수목을 관찰하고 이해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될 것입니다. 숲 해설가님은 끝으로 조경을 공부한 저희에게 숲은 엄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인간은 태초부터 자연을 사랑하게 태어났다는 에드워드 윌슨의 바이오필리아 가설을 말씀해 주시면서 사람들은 공원에 오라고 말하지 않아도 다들 알아서 공원에 온다며 그런 사람들을 위해 저희가 공원을 아름답게 조성해 주었으면 좋겠다고 응원해 주셨습니다. 사람들이 공원과 수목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도록 노력하고 계시는 숲 해설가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발표를 준비하면서 느꼈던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경에 있어서 직접 가서 보는 것이 큰 도움이 되는 것을 느꼈다. 항상 교수님께서 밖을 돌아보며 둘러보란 말이 이해가 되었다. 공원을 선정하고 알아가면서 공원 곳곳에 배치되어 있는 수목이나 조경시설들 모두 각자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직접 공원에 가서 수목을 만지고 관찰하면서 현장의 중요성을 크게 느꼈으며 실제 두류공원을 이용하는 시민으로서 내가 몰랐던 두류공원의 새로운 모습들을 볼 수 있었다. 직접 공원에 가서 돌아다녀 보니 그전에는 알지 못했던 공원의 모습들과 각 분야의 전문가들의 노력을 알 수 있어서 뜻깊었다. 이번 발표를 준비하면서 참고한 자료들의 출처입니다. 이상으로 두류공원에 대해 발표한 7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